왔구나.
검을 성장시킨다고 엄청 애썼다고. 한번 봐봐.
역시 생각했던 대로야. 이 검은 전투를 하면서 성장해.
인간도 아닌데 그럴 수가.
그러니까 특별한 검이지. 맞다. 중요한 일이 있어. 근처의 설원을 조사하다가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어.
아, 좀도둑은 아니겠지? 그건 그렇네.
그 흔적 심상치가 않아. 조사해볼 필요가 있어. 좀도둑인지 아니면 다른 건지 조사해보면 알겠지.
인간이 활동한 흔적이 제법 있긴 하네. 게다가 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설산의 보물사냥단의 야영지라. 뭘 강탈하러 온 걸까?
산속에 홀로 된 모험가는 강탈하기 쉽잖아?
약육강식의 설산이로군. 이렇게 많은 걸 훔쳐도 찢어지게 가난하다니 진짜 궁상맞다. 흥! 우리를 좀도둑이라고 한 놈들이 뭐가 불쌍해?
누구냐? 감히 우리 야영지에서 설치다니!
아, 들켰다!
실험 대상이
불태워주마!
선고한다.
방심했군. 실험 대상을 잘못 골랐어. 불태워주마! 방심했군.
일단 철수한다.
함께 바람이 불고 있어.
에? 어째서 우인단이 여기에? 저 보물사냥단, 우인단의 존재를 전혀 모르는 눈치잖아.
심판한다.
잡았다냐?
여기야.
우인단이라고? 게다가 보물사냥단 야영지에서 우릴 기습하다니. 우릴 따라온 건가?
근데 왜 우릴 따라왔을까? 너! 우리 몰래 무슨 사고 친 거 아니지?
너 무슨 사고 쳤니?
우린 잘못한 거 없는데.
우인단도 이 검을 찾는 것 같아.
왜? 이 검을 꼭꼭 숨겼잖아. 우인단에서 이 검의 존재를 어떻게 알았지?
설산에서 네가 싸우는 모습을 봤을 수도 있어. 눈썰미가 좋다면 이 검이 특별하다는 걸 알아봤을 거야.
우인단 놈들 진짜 탐욕스럽다.
꼭 그런 건 아니야. 우인단은 신과 관련된 것들을 수집하고 있어. 너희들도 알고 있을 텐데.
아, 그러고 보니 다이루크 어르신이 했던 얘기네.
두리는 바람의 신의 적으로 꽤 큰 힘을 보유하고 있어. 두리는 신에 필적할 존재나 신과 관련 있는 존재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아.
그런 거였구나.
얼마 전에 근처에 스케치하러 왔다가 발견한 게 있어. 여기서 앞으로 가다 보면 특이한 곳이 있어. 그곳의 지맥 흐름은 다른 곳과 달라. 주변의 몬스터들은 그곳으로 빨려 들어가서 영향을 받아. 그럼 동족들보다 몸이 훨씬 강해져.
귀가 솔깃해지는데? 이 검을 성장시켜달라고 했지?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 가보자.
맞아. 그리고 이 검이 다양한 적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관찰할 수 있어.